자, 이천이십일 학년도 성균관대학교 모의논술 문제고요. 첫 번째 수학 문제는 기하에서 나왔죠. 그래서 얘네, 얘네 어, 성균관대학교는 기하에서 출제가 되니까 기하 공부 안 한 학생들은 사실 응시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문제 봅시다. 제시문에 제시문 일, 이, 삼은 어, 개념에 대한 이야기고 실제 문제는 사 번과 오 번에 있는데, 자, 사 번부터 보면 첫 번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엘 제로가 있어. 엘 제로라는 애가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래요. 자, 그 다음에 알 제로라는 애는 삼 콤마 영인데 얘를 일 대 이로 내분해주면 걔가 엘 원이고요. 이 대 일로 내분해주면 걔가 알 원이랍니다. 자, 그러면 내분점은 쉽게 찾을 수 있잖아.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대 이로 내분했으니까 크로스 해주면 삼 마이너스 육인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 되겠네. 자, 그러면 이 대 일로 내분해주면 이 플러스 일분의 크로스 해주면 육 마이너스 삼인 거죠. 그래서 얘는 일 콤마 영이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를 지나면서 얘가 초점인 타원을 이 제로라고 하자. 그리고 문제 일 번에서는 이 제로, 이 원, 이 투, 이 쓰리를 다 찾으랍니다. 자, 그러면 봐봐. 이 제로는, 이 제로는 요 타원은 얘가 꼭지점인 거잖아. A. 그래서 구분의 x제곱 플러스 이제 원래 타원 초점 좌표가 요거 알고 있죠. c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의 b제곱이다. 근데 초점 좌표가 일이거든. 플러스 마이너스 일. 그럼 얘가 일이고요. 얘가 구야. 그럼 b제곱은 팔이겠죠. 그래서 팔분의 y제곱이 일이다 라고 이렇게 찾을 수 있겠고요. 그러면 두 번째로 가봅시다. 이제 엘 원이 뭔지 알아. 엘 원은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었고요. 알 원은 일 콤마 영이었거든. 자, 그럼 얘를 다시, 얘를 다시 일 대 이로 내분하면 엘 투, 이 대 일로 내분하면 알 투랍니다. 자, 그러면 얘도 똑같이 일 플러스 이분의, 그럼 요번에는 여기가 어, 일이죠. 여기가 다시 크로스하면 일 마이너스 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겠지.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의 삼분의 일 콤마 영. 자, 그러면 반대로 또 이 플러스 일분의 여기가 이고요. 여기가 일 되는 거야. 그럼 삼분의 일 되겠죠. 삼분의 일 콤마 영이 되는 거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얘를 지나면서 그러니까 얘가 꼭지점인 거지. A값. A값이 일이고 그 다음에 얘가 초점인 타원의 방정식을 이 원이라고 한 겁니다. 제시문 두 번째에서. 그러면 타원의 방정식 첫 번째는 a제곱하면 일분의 x제곱이니까 x제곱 플러스, 자, 아까처럼 똑같이 이번에는 c제곱은 a제곱 빼기 b제곱에서 c제곱이 구분의 일이었어. a가 일이었고요. 자, 그러면 b제곱이라는 애는 일에서 구분의 일을 뺀 거네. 구분의 팔이죠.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야 될 건 구분의 팔분의 y제곱은 일이다 라고 해서 얘가 타원 이 원이다 라고 해줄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두 번 더 해야 되지. 세 번째 엘 투, 알 투.
그러면 엘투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영이었고요. 알투는 삼분의 일 영이었는데, 자, 얘를 또 일 대 이로 내분해주면 이번엔 엘쓰리, 그 다음에 이 대 일로 내분해주면 이번엔 알쓰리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아까 이제 규칙이 좀 보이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됐잖아. 그러면 얘를 또 한 번만 더 확인해 봅시다. 내분해보면 일 플러스 이분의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거든요. 그러면 삼분의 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겠지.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구분의 일 영. 그러면 똑같이 해서 알쓰리는 구분의 일 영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찾아줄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타원 이투는 이번엔 얘가 A 값이야. 그러면 구분의 일분의 x의 제곱. 자, 플러스, 자, 초점에 또 그대로 한번 넣어봅시다. 음, 초점 좌표가 구분의 일이었어. 그럼 여기가 팔십일분의 일이고요. A 값이 삼분의 일이었어. 여기가 구분의 일이었어. 그럼 빼기 b제곱. 그럼 b제곱은 팔십일분의 이거 통분해주면 구에서 팔십일분의 일을 뺀 거죠. 그래서 팔십일분의 팔, b제곱은 팔십일분의 팔 분의 y제곱. 그래서 얘는 일이다 라고 해서 타원 이투 이렇게 찾아줄 수 있겠고요. 그러면 마지막 이제 이쓰리, 이쓰리는 엘쓰리, 알쓰리가 현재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고 플러스 구분의 일 영인 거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아까처럼 안 해봐도 엘포 일 대 이로 내분한 지점, 그 다음 알포 또 이 대 일로 내분한 지점, 삼분의 일씩 곱해 나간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 알포는 이십칠분의 일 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타원 이쓰리의 방정식은 A 값이 구분의 일이었어. 그럼 이번에 얘는 팔십일분의 일에 요거 분의 x제곱이라고 해야 되겠고, 플러스, 자, 이번에는 여기도 규칙 봐봐요. 팔이 있었어. 구분의 팔 됐어. 그럼 팔십일분의 팔 됐어. 분모에 계속 구 곱해 나가는 거지. 그러면 얘는 구 곱하면 팔, 구, 칠백이십구, 칠백이십구분의 팔 분의 y제곱은 일이다 라고 해서 타원 이쓰리 이렇게 찾아줄 수 있겠고요. 사실은 일반항으로 표현해서 해도 되는데 일단 숫자로 한번 쭉 나가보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숫자로만 계산을 한 상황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어, 타원 이엔의 넓이를 에스엔이다라고 하자. 이때 에스 제로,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의 값을 구하랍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려고, 타원이라는 애가 원래 이렇게 생긴 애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이었어. 그러면 타원은 요 부분, 요 부분이 X축, Y축에 대해서 사 등분이 된 거죠. 그래서 넓이가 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적분해 줘야 될 부분은 얘를 하나만 구해서 곱하기 사를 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가 원점, 요 꼭지점이 이제 A가 되는 건데, 타원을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면 이엔이라는 애를, 이엔이라는 애를 계속 이렇게 규칙 있게 방정식이 나왔잖아. 그래서 얘를 에이엔의 제곱분의 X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비엔의 제곱분의 Y의 제곱은 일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줄 거고요. 그러면 이때, 이때 에이엔이라는 애는 뭐냐 하면 첫째 항이 에이원일 때 봅시다. 첫째 항이 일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삼분의 일인 거지. 구분의 일인 거고, 첫째 항이 일이면서 공비가 삼분의 일인 등비수열이니까 삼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라고 해줄 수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비엔이라는 봐봐. 얘는 제곱한 거니까 첫째 항은 어, 구, 비엔 제곱이 구분의 팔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삼분의 이 루트 이였던 거죠, 비엔이. 그럼 두 번째는 여기 루트 씌워주면 구분의 이 루트 이였던 거고, 그 다음은 또 얘는 루트 씌워주면 이십칠분의 이 루트 이였던 겁니다. 그래서 첫째 항이 삼분의 이 루트 이고 공비가 삼분의 일인 등비수열. 자, 그러면 여기도 삼분의 이 루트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는 거네요. 그래서 이제 넓이도 각각각 에스 제로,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구할 수 있는데 그렇게 안 구하고 이번에 일반항으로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에스엔이라는 애는 적분을 할 건데 integral 영에서 에이엔까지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적분할 식이 얘야. 얘를 정리를 해주는데 어, y제곱, 그 다음에 비엔제곱, 얘는 일 마이너스의 에이엔제곱분의 x제곱이고요. 그럼 비엔제곱 곱해버리면 y제곱은 비엔제곱에 일 마이너스의 에이엔제곱분의 x제곱 이렇게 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위쪽 x축 위쪽만 구해서 네 배를 할 거고요. 그래서 곱하기 사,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씌워준 거야. 그럼 비엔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루트에 비엔에 루트에 일 마이너스 에이엔 제곱 분의 x제곱 dx, 우리는 얘를 적분을 해주면 되는 상황이고요. 자, 근데 이제 바로 적분할 방법은 없고 치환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써봅시다. 일단 사에다가 비엔은 앞으로 빼고요. integral 뭐를 치환하냐면 삼각치환법이지. 에이엔분의 x를 세타, 어, 사인 세타로 치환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적분 구간 봐봐. 어, x가 영이었을 때 사인 세타가 영, 그럼 영부터겠죠. 그 다음에 x가 에이엔이었을 땐 사인 세타가 일 나와야 되잖아. 일 나오려면 이분의 파이까지. 이분의 파이까지고, 그 다음에 루트에 뭐라고 쓰면 되냐면 일 마이너스의 사인 제곱 세타죠. 그 다음에 양변 미분해주면 에이엔분의 일 dx, 그 다음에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 d세타 이렇게 될 거고요. 그래서 얘는 dx 대신에 이렇게 넣어야 돼. 곱하기 에이엔의 코사인 세타의 d세타. 자, 이렇게 치환이 되는 겁니다. 삼각치환법. 자, 그러면 요 식에서 an 다시 앞으로 뺄 수 있네요. 그러면 얘는 사 곱하기 an 곱하기 bn 될 거고요. 그 다음 적분 구간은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고요. 얘는 코사인 세타지. 또 코사인 세타 있잖아. 그러면 코사인의 제곱 세타 d세타. 그러면 한 번만 더. 사 에이엔 그 다음에 비엔에다가 integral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세타는 적분할 수 없잖아, 바로. 그래서 코사인 제곱 세타라는 애를 어, 어디서 가져오냐면 코사인 이 세타, 코사인 이 세타는 코사인 세타 플러스 세타죠. 그래서 이 코사인의 세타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 넘어가고 이로, 어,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일인데 일 넘어가고 이로 나눠주게 되면 얘는 이렇게 표현이 되죠. 코사인 제곱 세타라는 애가 이분의 일, 그 다음 플러스 이분의 코사인 이 세타인 거야. 자, 그래서 바꿔넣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코사인 이 세타 d세타 이렇게 해주면 우리가 적분할 수 있는 형태가 된 거고요. 자, 이제 에이엔, 비엔에도 구한 거 다 넣어서 한번 써봅시다. 사 곱하기 에이엔, 에이엔이랑 비엔이랑 곱해주면 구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네. 그래서 삼분의 이 루트 이는 있었고요. 그 다음에 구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적분해주면 이제 이분의 일 세타, 그 다음 플러스 얘는 적분해주면 코사인 이 세타 적분하면 이분의 일 사인 이 세타잖아. 그래서 사분의 일 나올 거고 사인 이 세타, 그 다음에 적분 구간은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d세타 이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얘는 요거 삼분의 팔 루트 이고요. 그 다음에 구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일 거고요. 자, 이제 이분의 파이 넣어주면 일단 요 안에 사분의 파이죠. 그 다음에 영 넣어주면 어, 여기도 이분의 파이 넣어주면 사인 파이잖아. 그래서 영이지. 됐어. 그러면 영 넣어주면 영이고 또 영이고요. 그러면 사분의 파이만 딱 남게 되는 거네. 얘가 에스엔이었던 거고요. 그럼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본 거잖아. 에스 제로. 자, 영 넣어주고 그 다음 영 넣어볼까요? 영 넣으면 구야. 구 곱해주면 삼분의 팔 루트 이에다가 곱하기 구, 그 다음 사분의 파이죠. 그러면 일단 여기 아 일반항 요거 사도 하나 약분해서 먼저 써둡시다. 사를 여기 약분 하나 해주면 얘가 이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최종적으로 삼분의 이 루트 이에 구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마지막 파이가 이렇게 남게 되는 거고요. 자, 이제 n에다가 다시 영 넣어주게 되면 구, 삼, 구를 곱해준 거니까 삼 곱해주면 되는 거네. 그래서 얘는 육 루트 이 파이. 자, 그 다음에 에스 원은 이제 n에다 일 넣어주면 얘는 그대로 없어진 거잖아. 그래서 삼분의 이 루트 이 파이. 자, 그 다음 에스 투는 이 넣어주면 구분의 일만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십칠분의 이 루트 이 파이. 자, 그 다음 마지막 에스 쓰리는 어, 이번에는 삼 넣어줬으니까 팔십일이잖아. 팔십일에다가 삼 곱하면 이백사십삼분의 이 루트 이 파이다라고 해서 에스 원, 제로, 원, 투, 쓰리 이렇게 찾아 나갈 수 있는 형태의 문제고요.
어, 기존의 옛날 논술 문제에 보면은 타원 넓이 구하는 문제들이 몇, 대학마다 몇 군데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삼각 치환한다라는 거 알면 좋은 건데 올해는 사실 기하가 범위 없으니까 크게 사용될 일은 없겠지. 자, 이제 일 다시 삼 번 무한급수 시그마 n은 영부터 무한대까지 에스엔의 값을 구하세요 그랬는데 에스엔은 이제 우리 위에서 이렇게 찾아둔 상황이고요. 보니까 첫째 항이 어, 육분의 루트 이 파이야. 그 다음에 공비가 구분의 일이죠. 그래서 얘는 바로 이제 공식 써주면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일분의 첫째 항이 육 루트 이 파이 요거만 계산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구분의 팔분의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어, 팔분의 팔분의 구, 육, 오십사, 오십사 루트 이 파이가 되는 거고요. 약분 한 번만 되지. 이로 약분해주면 사분의 이십칠 루트 이 파이 이렇게 일단 삼 번은 간단하게 풀어줄 수 있는 문제지. 자, 이제 문제 이 번이고요. 제시문에 일 번은 개념 이야기고 이 번, 삼 번의 문제가 표현이 돼 있는데, 자, 이 번에 보니까 원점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인 C가 있답니다. 그래서 원 C는 방정식으로 바로 표현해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다라고 이렇게 표현해줄 수가 있고요. 제시문 삼 번에 보면 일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 L이 나와 있고요. 이 L의 기울기는 안 주어져 있어. 그래서 L이라는 애를 표현해주면 y는 기울기 몰라 m, 그 다음에 x 빼기 일, 일 콤마 영을 지나니까 이렇게 해줄 수가 있는 상황이겠죠. 그 다음에 어, 얘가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잖아. 원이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x축, y축이 있고 반지름이 이인데 p라는 애가 여기거든. 여기 일 콤마 영 얘가 p고요. 그 다음에 p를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있어. 그래서 얘가 만나는 하나의 교점이 피 원이고요. 나머지 하나의 교점이 피 투랍니다. 자, 그러면 어차피 이제 피 원, 피 투 가지고 막 곱하고 최대값 구하고 최소값 구하고 해야 되니까 얘 좌표를 이제 잡아주는데 얘를 하나가 양수면 하나가 음수가 되는 거야, y값이. 그래서 얘의 x좌표를 a라고 하면 얘는 여기 a 넣었어요. 그러면 y좌표는 루트에 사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는 거고, 그럼 얘, 얘의 x좌표를 b라고 이렇게 잡아주면 얘는 루트에 마이너스 돼야 되겠지, 이제 아래쪽이니까. 그래서 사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계산해야 될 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게 교점이니까 연립해야 되겠지. 연립해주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얘 제곱해주면 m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에 이쪽 우변은 사였잖아요. 자, 얘는 괄호 풀어서 전개해주면 m제곱 플러스 일에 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엠 제곱 x, 그 다음에 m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 라고 이렇게 해줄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피피원 곱하기 피피투 얘를 계산을 할 건데 좌표를 잡았으니까 어차피 루트가 있기 때문에 최종 계산에서 제곱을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양변 제곱을 해주죠. 미리 제곱한 거. 자, 그러면 피피원의 제곱은 일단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일 거고요. 에이 마이너스 일에 곱해야 되니까 이렇게 쓸까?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얘 빼기 영의 제곱이니까 얘는 플러스 사 마이너스 에이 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곱하기 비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죠. 그래서 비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얘 빼기 영의 제곱이니까 그대로 얘도 사 마이너스 비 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안에 거부터 정리해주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 없어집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상수는 일 더하기 사, 그래서 플러스 오고요. 그 다음에 얘 똑같아. 비제곱 빼기 비제곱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상수는 오가 나올 거고요. 자, 얘 전개해주면 사 에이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으로 묶어낼 수 있잖아. A 플러스 B 그 다음에 플러스 이십오 이렇게 정리가 되는 상황. 근데 A랑 B가 뭐였냐면 원과 직선의 교점의 X좌표였잖아. 그러면 연립한 거에서 근이 에이비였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 하나 할 수 있는 거, 두 근의 합 A 플러스 B라는 애는 엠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엠제곱이고요. 마이너스 A분의 B 해서 그 다음에 에이비 두 근의 곱은 엠제곱 플러스 일분의 엠제곱 마이너스 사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요식에다가 음, 세 번째 할 필요 없겠네. 요식에다가 다시 얘를 그대로 대입을 해요. 대입해주면 사 에이비니까 여기 사 곱해 엠제곱 플러스 일분의 사 엠제곱 마이너스 십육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엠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번에는 십을 여기 곱한 거잖아. 그러면 이십 엠제곱, 이십 엠제곱, 그 다음 플러스 이십오가 있고요. 자, 위에 거 분자 똑같으니까 정리해보니까 엠제곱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십육 엠제곱 마이너스 십육이네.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으로 묶어내니까 엠제곱 플러스 일이 나오고 얘가 뒤에는 이십오가 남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약분이 돼버리지. 엠제곱 플러스 일, 엠제곱 플러스 일. 그러니까 m이 어떤 숫자든지 간에 최종적으로 요식 계산했을 때는 그냥 상수만 남게 되는 거야. 그래서 기울기와 관계없이 요 값이 일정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얼마로 일정하냐면 마이너스 십육 더하기 이십오니까 구죠. 근데 얘를 계산한 게 아니라 우리는 지금 제곱한 거 곱한 걸 계산했단 말이야. 그래서 최종 결론이, 최종 결론이 피피원 그 다음 곱하기 피피투라는 애는 삼으로 일정, 일정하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줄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소문제 이 번, 이 다시 이 번입니다. 피피원의 제곱 더하기 피피투의 제곱의 최소값을 물어봤는데, 자, 얘는 덧셈의 최소값이니까 산술기하 평균 바로 보이죠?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네. P, P, 피피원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피피투의 제곱이라는 애는 크거나 같아요. 이 곱하기 루트에 얘네 둘 곱한 거잖아. P, 자꾸 피원을 쓰네. 피피원의 제곱 곱하기 피피투의 제곱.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루트 없어지고 이 곱하기 피피원, 피피투가 되겠죠. 근데 걔가 이 다시 일 번에서 항상 삼으로 일정하다 그랬어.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삼, 그래서 육이다라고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고, 그러면 얘는 육 이상이니까 최소값은 육이다라고 이렇게 문제 풀어줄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다시 삼 번, 어, 이 다시 삼 번은 덧셈의 최대값이네. 이번에 아까는 최소값이었고요. 근데 산술기하평균처럼 뭐 이하다 바로 딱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얘는 함수 형태로 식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피피원의 제곱이 아까 뭐였냐면 우리가 피원의 좌표를 이렇게 잡았잖아. 피투의 좌표를 이렇게 잡아서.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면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에이 제곱, 그 다음 피피투의 제곱은 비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비 마이너스, 어, 사 마이너스 비제곱, 사 마이너스의 비제곱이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오였어. 아까 한번 했었거든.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오고요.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로 묶어줬을 때 a 플러스 b 더하기 십이었던 거죠. 근데 두 근의 합 a 플러스 b였어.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아까 전에 해뒀던 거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그 다음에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엠 제곱 요렇게 표현해 줄 수가 있는 거고 플러스 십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제 분수함수 형태인 거야. 분수함수의 최대 최소값을 찾기 위해서 요렇게 표현해 주는 거죠. m제곱 플러스 일에 분자에 마이너스의 사엠 제곱이 됐어. 그러면 마이너스 사가 있으면 마이너스 사로 묶어냈을 때 약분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 플러스 사라고 써주고요. 뒤에 더하기 십이 있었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얘는 요렇게 띄면 마이너스 사잖아. 그러면 십이랑 계산해서 육이고요. 그 다음 플러스 뒤에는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사가 남게 된 거지. 자, 그럼 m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애가 커질수록 얘는 작아지잖아요. 그러니까 m제곱 플러스 일이 제일 작을 때 최대값이 나오겠네. 그래서 m이라는 애가 m이 영이 돼야 되겠네. m이 영일 때, m이 영이면 요쪽 애가 사죠. 영일 때 최대값 얼마를 갖게 돼요? 육 더하기 사니까 최대값 십을 갖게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